ENTP의 첫사랑 기억법. 그땐 감정보다 말이 먼저 달려갔다. 나는 그 사람이 좋았어요. 근데 그 마음을 너무 많이 말해버렸던 것 같아요. ENTP에게 첫사랑은 마치 생각과 감정과 말이 동시에 튀어나오는 사건이었습니다. 머리는 장난 같고 입은 농담처럼 말하고 하지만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표현은 가벼워도 감정은 깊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누가 믿어줬을까요? ENTP에게 첫사랑은 게임이 아니라 모험이었다. ENTP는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감정을 호기심처럼 다가가고 탐색처럼 실험하고 질문처럼 던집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웃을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반응할까? 감정이 이렇게 복잡하다는 걸 나는 왜 이제야 알게 됐지? ENTP에게 첫사랑은 사람 한 명이 아니라 관계 전체를 탐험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상대의 말, 표정, 리듬, 맥락, 분위기, 말하지 않은 의미까지 모든 게 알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을 너무 유쾌하게 포장했다는 것. 그 사람은 내가 장난치는 줄 알았을지도 몰라요. ENTP는 진심을 숨기려는 게 아니라 표현이 너무 풍부하고 다채로워서 정작 가장 중요한 말은 농담이나 비유에 섞여버립니다. 좋아한다는 말보다 너랑 있으면 생각이 많아져라는 말을 더 자주 했어요. 장난처럼 웃고 떠들었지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할 땐 속이 뒤집혔어요. 질투도 티 못 냈어요. 흥미로운 구도네? 라고 말해놓고는 혼자 집에서 뒤척였죠. ENTP의 첫사랑은 감정보다 표현이 앞서고 표현보다 마음의 속도는 더 느린 구조였습니다. 그만큼 복잡했고 그만큼 진심이기도 했습니다. 첫사랑이 끝난 후 ENTP는 감정 대신 가능성을 복기한다. ENTP는 관계가 끝났을 때 슬픔보다 내가 이 관계에서 뭘 놓쳤을까? 라는 분석적인 질문부터 던집니다. 내가 너무 늦게 진심을 말한 건 아닐까? 그 사람이 원한 건 유쾌함이 아니라 안정감이었을지도. 그땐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만 사랑했구나. 이들의 후회는 감정 자체보다 전달 방식에 대한 아쉬움입니다. 그만큼 사랑을 주는데도 표현하는데도 능숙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진심은 미처 제대로 꺼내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ENTP-A, BS, ENTP-T 감정 회복과 후회의 깊이 차이. ENTP-A, 후회보다 다음 챕터를 설계하는 감정 관리자. ENTP-A는 과거의 감정에 오래 머물기보단 다음 이야기를 스스로 설계하며 감정을 소화합니다.
그때도 진심이었고 지금의 나도 괜찮아요. 실패는 배움이죠. 다음 사랑에서는 더 진짜로 다가가 보려고요. 사랑이 끝났다고 해서 그때의 감정이 가짜였던 건 아니잖아요. 이들은 상처를 재료로, 기억을 연료로 삼으며 자기 확장을 이어갑니다. ENTP-T, 말 못한 감정을 오래 품는 감성 설계자. ENTP-T는 ENTP-A보다 감정의 파동이 더 깊고 자책도 더 길게 이어집니다. 그 사람은 그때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왜 나는 중요한 순간에 농담처럼 말했을까? 지금도 생각나요. 그 사람이 웃으면서 너 진지할 땐 귀엽다고 했던 그 말. 이들은 감정을 유쾌하게 포장했던 자신을 돌아보며 그 진심이 전달되지 못한 것에 오래 머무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훗날 더 섬세한 사람으로 진화할 때의 원천이 되곤 합니다. 실제 이야기, 나는 그때 사랑을 표현이 아니라 의미로 착각했어요. 우린 정말 많이 웃었어요. 나는 농담도 많이 했고, 말장난도 즐겼고, 서로 티격태격하는 게 즐거웠죠. 근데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그 안에 숨어 있었어요. 그 사람이 힘들어 보일 때 괜찮냐고 물어보는 대신 너 오늘 인간 같아 보인다? 라는 농담을 했고, 잘 자라는 말 대신 꿈속에서 싸우면 저조라라는 말을 남겼죠. 진심은 넘쳤는데 그 표현은 언제나 살짝 비껴갔던 것 같아요. ENTP이신 당신께 드리는 질문들. 그때의 나는 어떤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했나요? 말보다 진심이 늦게 도착했던 적이 있나요? 다시 첫사랑의 장면으로 돌아간다면 어떤 말을 다르게 하고 싶나요? 유쾌함이 진심을 가릴 수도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던 걸까요? 지금의 나는 그 사람을 진짜로 만날 준비가 되었을까요? ENTP의 첫사랑은 자유로운 표현 속에 숨어있던 가장 뜨거운 진심이었다. ENTP는 말이 많고 유쾌하고 장난스럽고 관계를 재미있게 만들어갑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깊고 정제되지 않은 진심이 조용히 끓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랑을 실험하고 탐험하고 관찰하면서도 사실은 누구보다 그 감정에 전력 투구하고 있었죠. 비유와 농담, 반어와 익살 뒤에 숨어버린 그 마음은 어쩌면 지금도 당신 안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랑에서는 그 진심이 말보다 먼저 온기 있는 방식으로 전해지길 바랍니다.